앉아. 오공이도 앉아. 그렇지. 요 복실이 지금 연속으로 세 개 주는 세 개 다 지 새끼한테 주네. 자, 복실이. 에이, 또, 또, 우와, 안 먹고 지 새끼 주네. 뭐야? 요번에는 먹었네?
오공이, 오공.
<laughs> 여기서 맛있는 거 먹는데 얘가 안 가지.
내가 계란 하나 줄라 했더만 내가
<laughs>
계란이 이거 봐라. 이거. 며칠씩을 이거 놔두고 이런 계란이 맛이 있겠냐.
앉아. 그렇지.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, 이 새끼야. 복실이. 복실이. 오공이 기다려. 오공이 기다려. 졸로 가. 기다려. 기다려. 복실이 일로 와. 오공이 기다려. 그렇지. 니 이제는 네가 먹어야지. 이 새끼만 주면 어떡해. 자, 또 하나 줄게. 안 먹어? 안 먹어? <laughs> 이제는 새끼 안 주네. 응? <laughs> 너무 크다. <laughs> 이 지금 복실이만 계속 줘봐야 되겠다. 오공이가 어떤 반응을 하는가. 어? 그래도 가만히 있네. 뺏어 먹을 생각을 안 하는데? 어? 신기한데? 오공이 앉아! 오공이 앉아! <laughs> 와, 얘 진짜 안 뺐네. 저는 엄마 먹는데. 이렇게 많이나 지금 주고 있는데. 그래? 이거 지금 몇 개나 주는데도 와, 뺏지를 않네. <laughs> 오공이 앉아. 아, 이제는 와서 뺏는다. <laughs> 너무 안 주니까. 오공이 앉아. <laughs> 저리로 가. 기다려. 기다려. <laughs> 기다려, 오공이. 오공이 기다려. <laughs> 기다려. <laughs> 발로. <laughs> 지금 니 뭐 하고 있어? 어? 기다려. 오공이 기다려. 기다려. <laughs> <laughs> 기다려! 이제는 안 주니까 끝까지 이제는 막 발로 찝고 주. <laughs> 아이고야, 요놈. 됐다. 오늘 이것만 먹고 그만두자. <laughs> 한 10개를 그냥, 한 열 몇 개를 그냥 복실이만 줬더니 마지막에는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<laughs> 막 두 발로 그냥 막 달라 한다. <laughs> 천천히 먹어. 됐다. 요거는 다음에 먹자. 아이고. <laughs>